네, 13번. 로그 3의 2가 A, 로그 5의 2가 A, 로그 5의 3이 B일 때 다음을 A와 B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 밑이 5인 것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러니까 1번 보시면 로그 5의 12, 이미 밑이 5죠. 자, 로그 5의 12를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 그죠? 따라서 로그 5의 2의 제곱 더하기 로그 5의 3. 그러면 2가 앞으로 나오니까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 로그 5의 2가 a니까 2a, 로그 5의 3이 b니까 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2번. 자, 로그 5의 2분의 27이에요. 그러면 진수가 나눗셈이니까 로그의 뺄셈으로 바꿀 수 있겠죠? 로그의 27 빼기 로그의 2. 그럼 27이 3의 세제곱이다 라는 점에 착안하면 3 로그 5의 3 빼기 로그 5의 2. 근데 로그의 3이 b죠? 로그의 2는 a예요. 그죠? 자, 다음에 세 번째 로그 6의 72. 그죠? 밑이 5인 걸로 바꿔야 돼요. 밑변환 공식을 쓰면 되죠. 로그 5의 6분의 로그 5의 72. 소인수 분해하면 로그 5의 2 곱하기 3 분의 로그 5의 8 곱하기 9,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자, 그러면 뭐 이제 익숙해졌을 것 같으니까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 분의 3 로그 5의 2 더하기 2 로그 5의 3. 그러면 a 더하기 b분의 3a 더하기 2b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4번 로그 3의 16분의 9예요. 로그 3의 16분의 9. 그럼 얘는 일단 진수의 나눗셈이니까 로그의 뺄셈을 먼저 바꿔서 생각하죠. 그죠? 그러면 로그 3의 9는 3의 제곱이니까 2, 2 빼기 로그 3의 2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밑변환 공식을 쓰면 2 빼기 로그 4, 5의 3 분의 로그 5의 2의 4제곱. 그러면 2 빼기 b분의 4a. 그럼 b분의 2 빼기 4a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자, 이상.